유월 이십구일 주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삶을 조용히 되돌아봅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얼마나 많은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기억하고 있습니까? 계획은 무너지고 기대는 어긋나며 우리는 반복해서 실망을 겪습니다. 그 실망 속에서 다시 일어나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자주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붙드는 모든 소원과 희망은 참으로 불확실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다시는 전쟁이 없을 것이다. 그러나 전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질병은 극복될 것이라 믿었지만 더 강한 바이러스가 나타났습니다. 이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고백이 들려옵니다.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서 그분에게 소망을 걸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마주한 제자들은 실망하고 슬퍼하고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죽음도 이기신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속에서 그들은 살아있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신학자 워렌 위어즈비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살아있는 희망을 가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한 사건이 아니라 절망의 한가운데서 희망을 낳게 하는 능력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덧없는 인간의 영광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됩니다. 바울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일시적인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영원한 영광을 이룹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는 살면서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은 전부가 아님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살아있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